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오늘은 ICO의 성공 확률에 관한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ICO를 들어가서 돈을 버시는 분도 있고 잃는 분도 있는데, 과연 객관적 통계로 어느 정도 비율로 성공한 ICO가 있는지, 어느 정도 비율로 ICO가 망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이거는 뉴욕에 있는 샤윈이라는 연구소에서 낸 보고서고요. 이게 full report고 올해 3월에 나온 걸로 보입니다. 네. 보면 ICO에 들어간 자금들에 대한 거라든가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저희는 사실 이런 거에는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거는 ICO에 투자했을 때 돈이 벌릴 확률이 얼만큼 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ICO quality라는 항목이 있어요. ICO quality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scam이 전체 ICO 100%, 아니 그러니까 100개가 있으면 81개는 scam입니다. 6개는 실패를 하고요. 5개는 서서히 망합니다. 그 다음에 상장에 성공하는 거는 100개 중에 8개밖에 없어요. 100개 중에 8개 상장에 하고요. 상장을 하는 것 중에 1.6%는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요. 뭐 메디나 icon 같이 뭐 30배에서 100배 이상 오르는 게 이제 이런 100개 중에 1.6개만이 이렇게 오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3.8개는 가격이 그래도 오릅니다. 즉 총 3.8 더하기 1.6을 하면 5.4잖아요. 그러니까 5.4%만이 가격이 올라요. 5.4%만이. 2.8%는 상장을 하지만 가격이 떨어집니다. 이 가격이 떨어지는 거 대표적인 게 뭐 핀트럭스, 뭐 코인포커 같은 게 이 2.8%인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제가 ICO 때 추천 안 했지만 센트라도 이렇게 이 항목에 아마 들어가 있죠. 이 항목에 들어갔고, 왜냐하면 trade로 갔다는 건 어쨌든 8% 안에 들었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총 100% 중에 100개의 ICO 프로젝트가 있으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은 5.4%밖에 없어요. 사실 5.4%밖에 없고요. 그 상장을 했는데 가격이 떨어지는 것도 2.8%. 그러니까 상장에 성공하면 그래도 가격에 오르는 경우가 더 많다 인 거고요, 전체적으로는. 근데 그러면 총 100개 중에 5.4개가 가격이 오르면 20개 중에 하나, 그러니까 20개 중에 하나만 어떻게 보면 가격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영상에서 항상 5% 미만으로 투자를 하길 바란다라는 이유가 뭐냐면 5%로 딱딱 맞춰서 해야 20개 포트폴리오가 되거든요. 즉 20개가 넘게 해야 그중 한 가지가 평균적으로는 가격이 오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20개를 투자했는데 20개가 다 가격이 오른다. 그러면 뭐 거의 신기가 있는 거죠. 아니면 엄청난 애널리스트거나 둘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이 20개를 했는데 한 15개가 가격이 오른다. 그러면 되게 훌륭한 애널리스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엄청나게 뛰어난 거예요. 5.4%만이 가격이 오르는데 그 중에 20개 중에 15개면 엄청나게 잘 뽑는 거죠. 그 ICO를 점점 잘 찾는 거고요. 사실 그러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제 생각에 저는 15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20개는 15개는 안 되고요. 저는 20개에서 근데 10개는 넘는 것 같고, 제가 지금까지 넣었던 것들이 대략 한 3, 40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60%? 60% 정도는 가격이 오른 것 같아요. 60% 정도는 가격이 오른 것 같고, 그러니까 저는 20개 중에 한 12개 정도는 가격이 오르는 것 같고요. 그것도 제 나름대로 생각하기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나름대로는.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는 제가 20개를 얘기해도 12개는 가격이 오를 수 있지만 8개는 가격이 떨어질 거라는 거. 그게 그냥 통계예요. 즉, 근데 되게 재밌는 것은 꼭 이 20개를 하면 그중 하나를 딱 찍어가지고 본인이 마음에 드는 그 하나만 여기다가 모든 돈을 투자를 하시고, 그게 오르면 아, 소소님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게 떨어지면 제가 죽일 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절대 그렇게 투자를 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그 20개에 그러니까 꼭 저와 똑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 저도 제 영상도 참고 자료 중 하나로 쓰시고요. 다른 사실 이걸 분석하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유튜브나 뭐 웹사이트에 엄청 많은데 다른 거 분들 것도 많이 참고를 하시고 본인도 직접 공부를 하시고, 돈 버는 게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남의 말만 듣고 투자하는 사람이 돈을 벌 확률은 사실 이 5.4%와 별로 다르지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직접 공부를 하시고 그만큼 시간을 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판단을 하고 본인이 확신이 있는 프로젝트에다가 돈을 투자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뭐 아무튼 이 정도가 통계에 관한 논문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ICO가 성공한 확률이 5.4%니까 이 ICO가 상위 5.4%인지 아닌지를 꼭 체크를 하시고 생각을 해보시고 투자하는 것을 저는 조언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 말도 100% 믿지 마시고요. 다른 분의 말도 100% 믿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공부를 해서 본인의 말을 100% 믿으세요. 그럴 수준까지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길지 않은 영상이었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